과거 통신이 발달하기 전 범죄자들이 지역을 벗어나 도주할 경우 그들을 찾기란 매우 어려웠습니다. 특히 해외로 도주하는 경우는 이미 배에 탄 순간 선원들이 의심스러운 사람을 보았다 하더라도 당국에 이를 알릴 방법이 없었죠. 하지만 천구백일 년에 이탈리아의 발명가 마르코니가 대서양 횡단 무선 전신에 성공하며 이천구백 킬로미터의 거리까지 통신이 가능한 발명을 이뤄냅니다. 마르코니의 발명 덕분에 무선 통신의 시대가 열렸고, 이러한 무선 통신으로 인해 해외로 도주하다 붙잡힌 최초의 범죄자들이 탄생했습니다. 영국에서 캐나다로 항해 중이던 몬트로즈의 선장 헨리 조지 켄달은 일 등석을 이용하는 승객들에게 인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값비싼 객실을 이용하는 승객에게 선장이 직접 인사를 하는 것은 당시로선 당연한 예우였죠. 그렇게 인사를 다니던 헨리는 이상한 이들을 발견합니다. 자신들을 아버지와 아들이라 소개했던 두 사람. 하지만 모자를 눌러쓴 아들은 아무리 봐도 여성이었습니다. 어설픈 변장을 하고 있던 그들에게 인사를 하고 객실을 나선 헨리는 곧바로 배의 통신을 담당하고 있는 전신기사 로렌스에게 향했습니다. 헨리는 급한 일이라며 로렌스에게 쪽지를 주었고, 이를 확인한 로렌스는 곧바로 영국 당국에 무선 전신을 보냈습니다. 런던에서 일어난 크립펜 지하실 살인범과 공범이 배에 탑승하고 있는 것 같다. 살인범은 수염을 잘랐고 공범은 남장을 하고 있다. 그렇게 크립펜 지하실 살인사건의 주범이었던 할리 하비 크리펜과 함께 도주하던 에델 르 네브는 체포됐습니다. 천팔백이십칠 년 미국 미시간에서 태어난 할리는 미시간 대학교 동종의학과를 졸업한 뒤 뉴욕에서 동종요법사 자격을 취득했습니다. 천팔백구십이 년에 첫 번째 아내인 샬롯이 뇌졸중으로 사망하자 천팔백구십사 년에 코라 터너와 재혼하며 천팔백구십칠 년에 아내와 함께 영국으로 이주한 할리. 하지만 영국에선 할리가 미국에서 취득한 의사 면허증을 인정해주지 않았고, 그는 결국 특허의약품 유통업체에 취직했습니다. 이 시기에 코라도 돈을 벌기 위해 무대에서 오페라 가수 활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이 부부는 새로운 나라에 적응하며 함께 힘내서 살아가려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고 그들 사이는 점점 벌어져 갔습니다. 할리는 항상 사치를 부리려는 코라에게 불만을 가졌고, 코라 역시 못 미더운 그에게 불만을 품을 수밖에 없었죠. 결국 그들 사이는 완전히 갈라졌고 코라는 할리를 무시하기 시작했습니다. 가끔 그녀는 젊은 남자들을 집으로 데려와 사랑을 나누기도 했습니다. 할리가 그것을 알았음에도 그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아내의 외도에 항상 신경 쓰며 자리를 자주 비웠기에 할리는 직장에서 해고됐고 천팔백구십구 년에 새로운 직장에 취직하면서 모든 것이 시작됐습니다. 천구백 년에 직장에 새로 들어온 젊은 타이피스트 에델 르 네브. 아내와 달리 자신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그녀에게 할리는 빠져들었고 결국 그는 맞바람을 피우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오 년에 런던으로 이사할 때도 할리는 에델을 데려왔고 아내가 하숙인 중 한 명과 바람을 피우는 것을 보고 에델을 자신의 정부로 삼기까지 했습니다. 자신이 상대보다 행복하다는 것을 보이려는 과시욕. 할리와 코라의 관계는 이미 끝나 있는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항상 집에서 얼굴을 마주치면 서로를 무시하고 각자 볼일을 보는 관계. 하지만 이런 관계는 천구백십 년 일월 삼십일일에 코라가 사라지며 끝이 납니다. 이날 이후 코라의 지인들은 그녀가 무대에 출연하지도 않고 연락도 되지 않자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상태에서 할리의 정부 에델이 코라의 보석들을 치장하고 다니는 모습은 누가 봐도 의심스러웠습니다. 결국 함께 무대 공연을 했던 지인이 경찰에 신고했고 경찰은 할리에게 코라의 행방을 물었습니다. 처음에 할리는 코라가 미국으로 떠났다고 말했습니다. 미국으로 떠났던 그녀가 캘리포니아에서 사망했기에 화장까지 했다는 할리. 당시 시대상 그것을 확인하기란 어려웠습니다. 코라의 죽음을 증명할 서류 역시 존재하지 않았죠. 이상함을 느낀 경찰은 할리의 집을 조사했지만 무언가 이상한 점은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사건을 담당했던 월터 경감은 그를 수상히 여기며 여러 번 신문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할리는 코라가 죽었다는 이야기가 거짓말이라 자백합니다. 코라가 자신을 떠나 연인 중 한 명인 브루스 밀러와 함께 미국으로 도망쳤기에 그러한 사실이 알려지면 부끄러워 거짓말을 했다 말하는 할리. 무언가 그럴듯해 보였던 할리의 변명에 처음 월터는 수긍했고 그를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하지만 도둑이 제발 저리듯이 다음날 할리는 에델을 데리고 도망쳤고 이를 알게 된 월터는 다시 한번 그의 집을 조사했습니다. 네 번의 수색 끝에 경찰은 지하실 벽돌 바닥에 남아있는 이상한 흔적을 발견했고 벽돌들을 들춰냈을 때 놀라고 말았습니다. 오래돼 보이는 잠옷에 감싸있던 고약한 냄새가 진동하는 살덩어리. 그것이 사람의 일부분이라는 것을 알아차리기까지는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피부 조각에 남아있던 수술 자국을 통해 코라라는 것이 밝혀졌고 그녀의 몸에서 스코폴라민이라는 물질이 검출됐습니다. 지금은 멀미 예방약 등 여러 용도로 사용되는 스코폴라민. 천구백 년경 마취용으로 쓰이기도 했던 이 약물은 과다 복용 시 부정맥 등 인체에 해로운 작용을 합니다. 조사 결과 코라가 실종되기 전 할리가 스코폴라민을 구매했다는 것을 알게 된 월터. 월터는 할리가 코라를 독살했고 수사망이 조여오자 에델과 함께 도주했다 생각했습니다. 경찰은 수배령을 내렸지만 이미 그들은 몬트로즈에 탑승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에델이 남장을 하고 할리는 콧수염을 밀며 아버지와 아들로 변장한 뒤 배에 탑승해 캐나다로 도주하려 했던 그들. 하지만 범죄자 수배서를 탑승 전 확인했던 선장 헨리의 신고로 인해 그들의 도주 장소는 결국 월터에게 알려졌습니다. 드디어 캐나다 항구에 도착해 하선을 하던 할리와 에델의 눈에 들어온 것은 자신들을 기다리던 월터와 캐나다 경찰이었습니다.
할리의 신고를 받은 월터는 좀 더 빠른 배편을 이용해 먼저 캐나다로 건너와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그렇게 할리와 에델은 천구백십 년 칠월 삼십일일에 체포됐습니다. 만약 할리가 시민권이 있던 미국으로 도망갔다면 범죄인 인도 조약이라든지 여러 복잡한 절차를 거쳤어야 했을지도 몰랐지만 그가 도망친 곳은 캐나다. 당시 캐나다는 영국의 식민지 중 하나였기에 아무런 탈 없이 월터는 할리와 에델을 데리고 영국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이미 자신의 모든 범행을 인정했던 할리는 혼자 벌인 범행이며 에델은 아무런 상관도 없다고 그녀를 감쌌습니다. 재판 내내 할리는 자신의 범행에 대해 어떠한 후회도 반성도 보이지 않았고 오로지 에델의 안위만을 걱정했다고 합니다. 할리가 범행에 대한 이유를 밝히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 추측이 나왔습니다. 평소 아내와 사이가 좋지 않았던 할리가 그녀를 독살했다. 우울증을 가졌던 코라에게 할리가 스코폴라민을 사용하다 실수로 과다 복용해 사망에 이르렀다. 할리가 매독에 걸렸고 이를 코라에게 옮았다 생각했기에 범행을 저질렀다. 실제 범인은 에델이고 그녀를 사랑했던 할리가 죄를 뒤집어 쓰기 위해 침묵하고 있다. 그 밖에도 여러 가설, 추측들이 있었지만 할리는 끝내 자신의 범행 동기에 대해선 입을 열지 않았다고 합니다. 배심원은 이십칠 분간의 심의 끝에 할리에게 살인죄에 대한 유죄를, 공범 의혹이 있던 에델에게는 무죄를 판결했습니다. 천구백십 년 십일월 이십삼일 결국 그는 교수형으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사람들은 코라가 발견된 지하실을 공포의 방이라 불렀고 이들의 이야기는 후에 여러 대중매체를 통해 사람들에게 알려졌습니다. 이천칠 년에 디엔에이를 통해 이 사건의 진실을 알아내려 했던 이들도 있었으나 이천구 년에 이 사건에 대한 심리를 하지 않겠다는 형사사건 검토위원회의 선언으로 조사는 마무리됐습니다. 끝내 범행 동기를 밝히지 않고 침묵 속에 사형대로 향했던 할리. 그렇게 그는 무선 통신으로 인해 붙잡힌 최초의 범죄자라는 오명을 남기며 역사 속의 기록으로 남아있습니다. 이러한 나쁜 사람들이 사라지길 바라며 이만 글을 마칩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